샬롬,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엘에이에서 스틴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SMTC 사십 기 김주영 순장입니다. 여러분들께 에스엠티씨의 삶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먼저 에스엠티씨는 Student Missionary Training Center의 약자로 한국에서 엘에이로 파송받은 순장님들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LA 에스엠티씨는 현재 약 이십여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어, 현재는 사십 기 순장님 세 명, 사십일 기 순장님 한 명, 이렇게 총 네 명의 자매 순장님들이 함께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California State University Fullerton이라는 캠퍼스에서 캠퍼스 사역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매주 아침 큐티 모임, 또 채플, 전도, 순모임 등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학기에 많은 순장 순원들과 함께 제자화 사역을 감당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했는데요. 다가오는 새 학기에도 많은 신입생들과 함께할 새로운 캠퍼스의 삶이 기대가 됩니다. 어, 현재 에스엠티씨는 자매 순장님 네 명, 그리고 자매 간사님 한 분과 함께 dorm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dorm 내에서도, 어, 아침 큐티, 또 운동, 사랑 모임, 기도회 등의 사역들을 감당을 하고 있고요. 또 현재 dorm 내에서 저희가 각자 잡들을 맡아서 진행을 하면서 서로 협력하여 도우는 공동체 훈련들도 감당하고 있습니다. 짠! SMTC dorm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희의 dorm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는 네, 안락한 저희들의 거실입니다. 여기 십오 기, 십육 기 선배님들부터 시작해서 네, 저희 기수인 사십 기에 이르기까지 그동안 엘에이를 다녀가신 많은 순장님들의 모습을 사진으로 담아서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윤미 순장님,
네.
지금 뭐하고 계신가요?
아, 내일 점심 도시락을 싸고 있어요.
진짜요? 내일 점심 메뉴는 뭔가요?
어, 오늘 주일이었는데요. 주일에 어, 먹고 남은 음식들을 사모님과 집사님이 싸주셨어요.
네.
그래서 내일 점심으로 먹을까 합니다.
네. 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여기는 저희 침대방인데요. 네, 저희 자매 순장님 네 명이서 이렇게 침대를 놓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짠! 네, 여기는 저희 SMTC 자매들이 쓰고 있는 공부방인데요. 제가 몰래 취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이 순장님,
네?
어, 뭐하고 계세요?
아, 네. 저는 위클리를 쓰고 있는데요.
그냥 한 주를 돌아볼 수 있는 어, 시간이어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순장님?
네.
어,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는 성경을 읽고 있습니다.
오, 역시 stint 순장님다운 날마다 말씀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살고 계시네요. 어, 네, 지금까지 에스엠티씨의 dorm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요.
<laughs> 감사합니다. LA SMTC 프로그램에는 이렇게 다양한 사역들 이외에도 또 다양한 활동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미국의 문화를 몸소 체험할 수 있는 interculture, field trip 등의 시간들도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 시간들을 통해서 미국의 유명한 관광지들을 돌아볼 수 있고요. 또 church tour라는 시간을 통해서도 미국의 다양한 교회들을 방문해보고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또 어, 학기 중에는 멕시코로 미션을 다녀오기도 하고요. 특별히 또 방학 중에는 미국의 동부와 서부로 여행할 수 있는 vision trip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저희는 지난 칠월에 미국 서부 vision trip을 다녀왔는데요. 그랜드 캐니언과 같은 대자연을 감상하기도 하고 또 샌프란시스코, 라스베가스와 같은 도시들을 보고 즐기는 그런 귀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무엇보다도 현지 교회들을 방문하고 목사님들과의 교제 시간을 통하여서 앞으로의 삶에 대해서 도전도 받고 저희들의 비전도 키우는 시간들이 정말 소중하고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네, LA SMTC 프로그램에는 이렇게 다양한 사역들과 활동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stint의 삶을 고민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 큰 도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엘에이로 오셔서 저희와 함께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놀라운 시간들을 함께 즐기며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헌신과 결단을 응원합니다. 엘에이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